이 사람 괜찮은데.
음,
남자는 꽉 갑니다.
맞지.
메모하세요 지금.
저요? 대세는 다르되 남들과는 한 끗, 아니 세 끗 다른 힙합 대표 임수혁입니다.
안녕 꼬마 아가씨들. 나는 라떼보다는 아메리카노 더 좋아하는 24살 박창민이야. 한번 뽑아볼까요 제가?
네.
길을 걷다 반대편에서 오는 그녀의 모습을 본 당신. 번호를 따기로 하는데 이때 그녀의 모습은?
나는 일단 특히 여름이잖아.
어.
시원시원해야 돼. 시원시원해야 이건 뭐지? 이런 마음이 생긴단 말이야.
어,
첫 번째로 연청 본다. 흰 티인데 펑퍼짐하면 안 돼.
와.
펑퍼짐하면 난 번호 따라 안 갈 거예요.
네.
그래, 내 번호는 안 받고 싶을 수도 있는데 <laughs> 프린팅 이런 거보다는 약간 자신의 여성스러움을 강조할 수 있는 얇은 티셔츠라든가.
어,
이거 여성분들 이거 메모하세요. 알겠죠? 메모하세요 지금. 청바지를 입었을 때 그 벨트 라인이 있죠. 그 벨트 라인이 절대 티셔츠에 가려져서는 안 돼.
티셔츠에 가려, 티셔츠가
그러니까 자, 이 티셔츠가 있다. 티셔츠가 있는데 이게 내려오면 안 된다고. 근데 크롭티를 입으면은 thank you인데 크롭티가 좀 부담스럽다 하면은 살짝 보일랑 말랑 시원한 느낌 있잖아.
크롭티를 말하는 거. <laughs> Thank you인데. 어, 어, 어.
시원한데 핫해. 그래서 흰 색깔 좀 붙는 티셔츠에 연청에 이제 여름이니까 신발도 약간 쪼리나 샌들 같은 걸로 가볍게 코디 해준다면 그러면 번호 따러 가고 싶을 것 같은데 진짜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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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은근 약간 이제 나 잘났어 머리 살짝 날리면서 샴푸 냄새 살짝 풍겨주고.
근데 이게 모두가 소화할 수 있는 편한 옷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그래서 나는 이제 바지는 일단 편한 슬랙스나 아니면 와이드한 바지에다가 위에도 그냥 편하게. 난 헤드라인 안 보여도 돼. 요즘에 반팔을 많이 입잖아요. 여기 부분에 타투가 딱 있는데 그 모든 옷과 그 사람에 다 잘 어울려서 그냥 타투 하나에 너무 매력이 느껴지는 거야.
내추럴하지만 은근히 포인트를 줄 줄 아는 사람, 그러한 여성이 매력이 있다.
그지, 그지, 그지.
오늘 이야기했잖아. 이 영상 보기 전에 메모하란 말이야.
자, 소개팅에 나간 당신. 소개팅녀가 가게 문을 열고 들어오는데 이때 그녀의 모습은?
내가 지금 방금 머릿속에 바로 상상했다. 내가 첫 번째로 드는 생각은 뭔가 원피스를 입었을 것 같아. 소개팅이라는 자리가 너무 가벼워서도 안 되고 그렇다고 너무 무거워서도 안 돼. 그거를 요즘 꾸안꾸라 하지. 꾸안꾸의 대명사 중에 하나가 나는 원피스라고 생각해. 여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밝은 색깔이면 좋겠지.
흰색이나 아이보리 약간 이런 톤.
아이보리나 베이지 정말 좋다.
어, 음, 귀여운 클러치.
포인트로 이제 팔찌라던가 클러치백, 크로스백.
크로스백, 크로스백.
요즘 유행하는 뭐 카세트백, 뭐 이제 크로아상백 이런 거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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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런 거 하나 요즘
딱 포인트 될 수 있지.
이거 발랄한 느낌을 더 원하신다면 꽃무늬나 작은 패턴들이 들어가 있는 그런 원피스를 입어주고 너무 무겁지 않게 운동화나 단화 같은 걸 신어주면 여성스러운 소개팅 룩이 되지 않을까.
어, 어, 어. 음. 여러분, 저 소개팅 때 이렇게 입고 안 나갑니다. 일단 <laughs> 상대방이 내랑 맞는 스타일인지 모르잖아. 내가 이렇게 입고 갔어. 그러면 싸해질 수 있단 말이야.
그 모자 앞으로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거꾸로 쓰고 오셨어요?
여성분이 오히려 약간 세미 정장 느낌 입었을 때도 되게 멋지다 생각하거든 솔직히.
아, 그치.
밑에 슬랙스 위에 블레이저 하나랑 안에 그냥 크롭티나 나시 입고 그렇게 입었는데 신발이 만약에 조던이나
아, 포인트를 줄 줄 아는 패션을 아는 사람이다.
그지. 세미 정장만 입고 단화만 입으면 재미없고 성숙해 보일 수 있는데 신발이라든지 가방이라든지 이런 데서 힙한 부분 하나씩 더 추가해주면 좋지 않을까.
재미없어. 아, 근데 소개팅을 나왔을 때 정말 리액션 중요합니다. 남자는
맞아.
웃는 여자에 빡갑니다.
죽지.
Question은 give and take야.
나만 이끌어가는 게 아니라 그대도 나에게 질문해달라.
그래. 자, 니 나한테 한번 하나 뭐 하나 물어봐.
혹시 어디 사세요?
아, 저 부산이요. 기분 좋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대화를 혹시 어디 사세요?
아, 저 해운대 사는데 혹시 아, 그러면 걸어서 10분밖에, 걸어서 10분, 10분 아니고 주고 받는 게 돼야 되는데 상대방이 나한테 관심 없나?
저 광안리 쪽 살아요.
이 생각한단 말이야. 남자들 생각보다 소심하거든. 여러분들 아까 내가 메모 준비하라 했죠. 메모 했어?
메모했어?
확인한다.
친구들과 술자리를 가진 당신. 합석을 하자며 다가온 그녀. 이때 그녀의 모습은?
그냥 우리끼리 잘 놀고 있다.
이거는 실제로 경험이 있잖아.
좀.
아니, 나는 좀 일관된데 술자리라고 이제 너무 노출이 심하지 않은 옷이었으면 좋겠어.
아,
나 여기서 오히려 더 연청의 흰 티 이런,
더 공격적일 것이다.
그지? 뭔 느낌인지 알지?
아, 살은 안 드러냈지만 나의 실루엣을 드러내겠다.
바지는 백바지, 위에는 검은 나시. 근데 검은 나시만 입으면 내가 말했지, 살 보이는 거 안 좋아한다고. 그래서 거기에 약간 가디건 있잖아. 요즘 가디건 같은 게,
망사, 린넨 이런 걸로. 그러면은 은근 자신의 힙한 느낌을 보여주면서도 여성스러움도 어필하는 그런 사람이 혹시 합석하실래요?
딱,
합석해준다?
합석 처음엔 좀 튕기겠지.
그러다가 그 사람이 옆좌석 가는 거야. 제 생각에는 합석이라는 것 자체가 외모만 보고 판단을 하잖아.
그지.
그러니까 선입견이 생길 수 있단 말이야.
모르지.
아, 이 사람 좀 가볍나? 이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이것도 적정선을 지켜주는 거죠. 그래서 나는 흰색이나 혹은 단색의 블라우스, 와이드한 슬랙스라든지. 근데 난 그게 되게 다림질이 잘 됐으면 좋겠어.
아, 딱 쌍성이 쌍.
주름선이 쫙쫙 나 이렇게 한번 옷 입을 때 신경 쓴 여자다. 그리고 거기에 팔찌. 그냥 봐도 손목이 보이지만 팔찌를 했다는 걸 인식하면서 손목을 더 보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서 은근히 여성스러운 매력을 어필해준다면 어? 이 사람 괜찮은데?
약간 우리 둘의 공통점은 노출이 그렇게 안 강했으면 좋겠다.
아, 너무 공격적인 패션은 필요가 없다.
오히려 술자리라서 맞아. 아니?
밤샘 공부를 하느라 지친 당신. 힘내라며 커피를 건네주는 그녀. 이때 그녀의 모습은?
나 지금 느낌 딱 왔어요. 아디다스 레깅스 여자들 많이 입는 거?
아,
위에는 진짜 좀 박시한 후디.
아, 회색이어야 돼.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 아니?
아니야?
<laughs> 여기서 포인트는 귀여움을 줄 수 있는 후드 끈을 리본으로 탁. 뭔 느낌인지 알지? 무심한 듯 묶은 똥머리. 근데 그 똥머리가 무심한 듯 묶은 게 아니라 하더라고요. 여자들을 <laughs> 신경 써가지고 하루 종일 이렇게 감아가지고 이렇게 묶은 거라 하더라고. 딱 그
그 머리 안 감아서 한 거 아닌가?
근데 나 가방이 좀 조그만한 여성분이 자기 몸집보다 큰 가방 딱 맨 느낌 뭔지 알아? 박제 호대에다가 이렇게 딱 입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아.
나는 또 어떤 스타일이냐면요, 가방 안 들고 와도 돼요. 아니, 더 멋진 여잔 거지. 나는 공부하러 온 게 아니고 니한테 커피만 주러 왔다. 편하게 와가지고 커피 딱 주고 가는 거지. 야, 박재민 공부 잘해?
아, 그치, 수근수근 무조건 된다 남자애들.
그러면 애들 공부하다가 쓱 볼 거야. 아니다. 그러면 아, 뭔데? 뭔데? 아, 됐다 됐다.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됐다.
좀 약간 편안함을 추구하는 건 똑같아.
음,
근데 난 또 이제 감성이 좀 다른 거지. 아래 위로 셋업 있잖아. 나는 박시하다는 느낌보다는 찰랑찰랑거리는 느낌인 거지.
아, 아. 부드러워 보인다. 매끈매끈해 보인다.
그치.
맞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이렇게 축 처지잖아.
아, 아, 아.
이때 자기의 실루엣이 드러날 수 있는 그러한 셋업. 그리고 공부하다 보면은 덥거나 불편할 수 있잖아. 그러면 셋업 아우터 정도는 벗어줄 수 있다고.
그지.
그때 자신의 여성미를 또 살짝 뿜어내줘야 되는 거지. 근데 사실 이 영상을 봤다고 해서 꼭 우리 말을 들을 필요는 없어.
맞아, 맞아.
각자의 성향이 다른 사람이 이러한 상황에서 여성분들이 이렇게 입어줬으면 좋겠다라는 정도로만 참고해 주시고, 쓸데없는데 이 영상 왜 보냐?
다 쓸데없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 참고만 하라.
이 영상이 재밌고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후후.